오늘 아침에 봉독한 것은 요가서 요나서 3장 1절로부터 하는 집에 가서 읽어보면 다 나와요. 니느웨 성을 40일 후에는 완전히 전멸을 하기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작정하시고, 왜 그날 그 성에 죄악이 관영해서 전멸하기로 했는데 선지자 요나에게 말하기를 40일 후에는 전멸된다. 그 전멸된다는 것을 갖다가서 내가 가서 외쳐라. 걔 갖다가 그 성이 사흘 길이나 가야 돼. 직경으로 사흘 동안 사흘 갈라 하면은 걸어가도 상당히 멉니다. 여 부산 갔다가 사흘 길 가면 돼. 사흘 길 돼요? 아, 그러나, 그러면 한 여러 시간 가면 되는구만. 어? 그래. 이랬는데 사흘 길이면 상당히 멀지 않습니까? 큰 성 아닙니까? 이랬는데 하나님 멸하기로 딱 작정하고 요나에 선포했는데 가서 갔다가서 그 멸망한다 하는 걸 갖다가 요나 갖다가 외치니까 외치고 난 다음에 그 요걸 보면은 전부가 다 회개했어. 들은 사람이 회개하고 그거 보고 왕도 회개하고 뭐 짐승을 전부 다 금식 회개하고 나니까 그 성의 멸망을 갖다 하나님이 중단시켰습니다. 이러니까 요걸 보고서 우리도 무엇을 어느 부분이 멸망하는지 모릅니다. 우리는 갖다 천 부분도 넘어요. 천 부분도 넘었는데 요 부분 멸망하고 요 부분 남고, 그러면 갖다가서 사람이 그 이상한 것이 이가 있다가 갖다 이 다 빠지고 한 개 있으면 한 개 고는 가지고서 양을양을 씹힙니다. 한 개 고는 가지고 또 살아요. 어? 한 개 가지고서. 또 한 개 고는 빠지면 잇몸 가지고 살아요. 어? 자꾸 이거 모양으로 이제 갖다 막 멸망을 받아도 모져서 자꾸 갖다 멸망을 받아도 남은 그거 가지고 근근히 살면서 또 갖다가 보면 처음에는 그렇지만 나중에는 위로받고 또 막 그냥 지나고 지나고 요랍니다. 어? 일어나가다가 멸망이라 하는 그렇다기 갖다가 이러니까 우리도 지금 갖다가 벌써 100분의 99는 멸망하고 하나만 남았는데 그거 가지고 근근히 갖다 이래 살면서도 갖다가서 또 멸망을 모르는 자 있고, 어떤 자는 100분의 1만 멸망하고도 아이고 이 멸망했다 막 이래 떨면 지금 갖다 그걸 복구하지 않고 못 된 자 있고, 어떤 자는 100에 99가 멸망받아도 하나 남은 거 가지고서 족하게 여기고 지내는 그런 악독하고 강팍하고 모질고 독한 그런 자도 있다고 말이야. 어쩌든지 회개 안 하면 멸망하고 회개하면 우리가 멸망과 저주에서 다 벗어납니다. 지금 시간 없으니까 요나서 3장을 읽어보면서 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밤에는 다 그렇게 하려라 하고 모두 다음 열어도 가지고 오고 와가지고서 그래 오늘 저녁에는 철야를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깨끗이 해서, 그러면 87년 됩니까? 어? 87년을 깨끗하게 모든 거 다 정리하고 청산하고 하나님 앞에 긍휼함을 입어 행복된 그 새로 살아나가도록 그렇게 다 하입시다. 그러니 오늘 저녁에는 모두 철야를 준비해가지고 와요. 또 안 되는 사람은 그렇게 안 해도 되고, 되는 사람도 그렇게 해야 되고 그래요. 그러니까 가정에 또 그런 사람은 가정에서 뭐 불화가 돼도 그렇게 해라. 그건 또 집에서 이렇게 해도 되고, 또 그 남편이 교회 가면은 저거 밤에 갖다 나가지고 어디 가는 거 이렇게 갖다 가서 의심하는 그런 남자에게는 이제 가지 말고 갖다 가서 자기 집에 저 뭐 목회나 그라이마 가서 집이 또 새 집에 모시면 부엌에 가가지고서 갖다 가서 그 무엇을 갖다 가서 깔고 앉아서 밤새도 울며 기도해요. 기도하면 갖다 가서 이래도 나 이제 봐. 저 보면 갖다 보니까 살모시 들으니까 자기 남편이 들으니까 그 보니까 자기 가정에 대해서 회개하는데 보니까 죄가 분명히 있거든 갖다가. 이런 회개하면 그 안에 회개하는 그 기도 듣고서 믿은 남편들 많이 있습니다. 그 남편들 엿봐요. 저기 참말로 뭐하러 돌아다니나. 이 갖다 가서 이리 봐가지고 참 진정 회개를 할 때는 그들도 감동받고 다 돌이켜 회개합니다. 오늘 밤에는 회개의 밤으로 해서 그래 다 철야하려라 하고 그렇게 준비해가지고 오도록 그렇게 합시다. 네. 그리고 1층에는 불을 열 것입니다. 1층에는 불을 였고 요 지하실은 갖다가서 딱 장갑비를 낍니다. 지하실 잠그고 1층은 불 였고 3층하고 요래 있고 또 요런 데 갖다 또 철야하자 하면 또 마귀란 놈은 갖다 또 달라들거든. 이래서 언제든지 저는 기도 다섯 기도산이고 다섯 기도실이야. 우리가 기도산이 다섯 군데가 생기고 기도실이 다섯 군데가 생겼어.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 음신 그놈이 갖다가서 용납하지 못하도록 기도해야 돼요. 이러니까 지금 갖다 그것이 지금 달라들더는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기도를 많이 해요. 많이 하고 또 악령이 달라들지 않아야 돼요. 그러고 옛사람 그놈을 저리 죽여야 되고 새사람이 갖다 살아나는 그 은혜가 산에 가서 받아줘야 돼. 그게 어쩌든지 회개 안 하면 망합니다. 뭐이든 회개 안 하면 망해요. 하나님이 차고지 망치기 시작하면 헛일이라고만. 그 무조건 갖다가 병이면 나는 죄병 이렇게 해. 나는 죄병으로 그래 봐요. 그 뭐 내가 똑띠 모르는데 그만 병이면 죄병 이렇게 배 아프다 가든지 머리 아프다 가든지 눈 아프다 가든지 뭐 귀 아프다 가든지 뭐 갖다가서 뭐 속이 아프다 가든지 그 죄병 또 무슨 사건 나다 보면 죄병 뭐 전부 다 죄로만 모두 도매금으로만 난 뭐지 우리가 원치 않은 것 당신은 전부 죄값이다 이렇게 나는 봅니다. 아마 그 해석이 제일 좋을 끼야 같다가 통성이 되다가 자유로 돌아가시다.